말씀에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깊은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10월 31일 유년부 주일 예배를 사도신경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찬양 부르시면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은 봉헌기도 시간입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무런 대가도 없이 죄 많은 우리들을 위하여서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의 벌을 받게 주셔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신 것 너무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또한 하나님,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때까지 보호하여 주셔서 코로나19라는 전염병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매일매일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작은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사오니 이 예물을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이 예물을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님의 일을 위하여 귀하게 써주시옵소서. 그리고 귀하게 예물을 준비한 우리 유년부 친구 한 명 한 명을 전부 기억해 주시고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특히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자라남에 있어 항상 지혜와 명철이 넘쳐나도록 하나님 부어주시고 그 어떤 아이들보다도 뛰어나게 잘 성장되어서 귀하게 주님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말씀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7절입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는 빚을 진 사람입니다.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친구들, 요즘 나무를 보면 어떤가요? 단풍이 많이 물들여 있죠. 정말로 이쁘게 단풍잎들이 물들여 있어요. 단풍이 이쁘게 물들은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믿음 안에서 이쁘게 물들어 가기를, 이쁘게 자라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은 빚을 져본 적 있나요? 빚은요, 남에게 돈을 빌렸던지 혹은 나에게 정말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도움을 받았을 때 생기는 것을 바로 빚이라 그래요. 그러면 빚은 어떻게 해야 없어질 수 있을까요? 당연히 빌린 돈을 다시 갚거나 나를 도와준 사람, 어려울 때 나를 도와준 사람에게, 사람이 어려울 때 나도 또한 도와주면은 그 빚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절대로 절대로 빚은 안 갚을 수가 없어요. 돈을 빌리고 그 빚을 안 갚기 위해 도망친다고 하더라도 그 빚을 받아내기 위해 그 사람을 찾을 거고 발견할 거고 결국엔 그 빚을 다 받아낼 거예요. 우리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돈을 빌려서 못 갚는 사람들에게 누군가 찾아오잖아요. 막 여기 막 문신했고 막 그런 사람들이 막 찾아와서 돈 갚으라고, 돈 언제 갚을 거냐고 막 협박하고 위협하잖아요. 빚을 지고 도망을 쳐도 끝까지 쫓아가서 빚을 받아내는 거예요. 빚은 갚아도 되고 안 갚아도 되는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내가 어려울 때 도움을 준 사람이 어려움을 당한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면 안 돼요. 빚을 안 갚는다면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을 도와준 사람에게, 빚을 진 사람에게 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도와주지 않는 사람은 그 사람은 절대로 좋은 사람이라고 말을 할 수 없고 오히려 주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우리는 빚을 지면 꼭 갚아야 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도 너무나도 큰 빚을 져서 평생 그 빚을 갚기 위해 노력한 사람이 있어요. 바로 오늘 우리들이 읽었던 로마서, 이 로마서의 성경책을 쓴 바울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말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작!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로마서 1장 14절 말씀. 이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바울은 지금 내가 빚진 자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바울 아저씨가 진 빚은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영상을 보고 알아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인다.
어?
좀만 기다려.
<laughs>
거의 다 와가.
안녕하세요.
어? 써니네. 오랜만이다. 근데 보기 좋은데? 더 예뻐졌어.
네, 이제 전 왕의 자녀가 됐거든요.
왕의 자녀?
제가 아주 멋진 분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그분은요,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에요.
뭐라고?
아니, 저 녀석들이 여긴 왜?
네, 알겠습니다. 화가 엄청 나셨구만. 적다.
정말이니?
그럼요.
에이.
왕의 성은 정말 근사해요.
냐오, 써나.
어? 어? 보스!
이봐, 지금 이 아이 말을 듣고 있는 거야?
네?
뭐? 하나님? 그런 게 어딨어? 본 적 있어? <laughs>
그러네. 너 나한테 거짓말한 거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창피하지도 않니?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다니다니. 응? 써니, 너 혹시 빚 때문에 그러는 거야?
빚이요?
아니, 너 빚도 있어?
아니.
그럼 빚 많았지. 근데 그 빚을 웬 남자가 나타나 다 갚겠다는 거야?
예수님?
엄청난 돈인데 그걸 그냥 말이야.
아니, 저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아니, 그 사람이 자기가 그 고통을 당하면서도 이 아이의 빚을 갚겠다고.
예. 글쎄요.
<laughs> 정말 이해가 안 돼.
보스.
아이, 왜? 이 아이는 자기만 생각하는 아이인데 이런 아이를 구하겠다고 그 큰 대가를 치르다니.
뭐,
<laughs>
맞아요. 예수님이 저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어?
저는 그 예수님께 빚진 사람이에요.
뭐?
아저씨, 그 예수님은 아저씨를 위해서도 죽으셨어요.
나를 위해서?
그래요. 예수님은 아저씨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기다리고 계세요.
보스.
응? <laughs> 제가 잘 처리 좀.
너 지금 당장 들어와!
네? 네? 네.
정말 나를? 써나, 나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
그럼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써니가 진 빚은 무엇이었죠? 바로 복음이었어요. 써니는 복음의 빚을 지었어요. 여러분, 복음은 무엇이에요? 복음은 바로 예수님이 아무런 대가 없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대신 벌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죄에서 벗어나 구원을 얻었다라는 것을 복음이라고 우리는 말해요. 그런데 이 복음은 바로 써니만 빚을 진 것이 아니라 바로 바울, 우리가 빚을 졌다는 그 바울 역시 복음의 빚을 진 사람이었어요. 우리 다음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노라. 로마서 1장 15절 말씀. 이 말씀처럼 바울은 빚을 진 사람인데 그 빚을 갚기 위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대요. 즉 바울은 복음의 빚을 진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바울은요, 유대인이었지만 로마가 지배하는 지역에서 태어났기에 로마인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좋은 가문에서 태어났고 여러 가지 학문들을 배워 아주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또 가말리엘이란 사람한테 율법을 배우는 제자이기도 했어요. 그렇게 율법을 배운 바울은 예수라는 사람이 이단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무리들, 그들이 사는 지역에 가서 그들을 붙잡고 핍박하는 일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바울은 다메섹에 있는 도시가 있었거든요. 그 도시에 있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붙잡고 핍박하기 위해 여행을 떠났어요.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던 중 강력한 빛이 바울을 비췄고 바울은 눈이 멀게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그 순간 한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바울아, 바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 목소리가 들렸어요. 바울은 대답했어요. 누구십니까? 라고 말해요. 그리고 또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고 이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결국 예수님이 바울을 찾아간 거였어요. 바울은 너무나도 놀랐어요. 지금까지 가짜인 줄로만 알았던 예수님이 진짜로 살아계셨기 때문이에요. 또한 그동안 자기가 알아왔던 모든 것들이 다 거짓이었고 자신이 했던 행동들이 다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 줄도 모르고 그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이 믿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핍박하고 잡고, 특히 다메섹으로 떠나기 전에는 스데반 집사님을 잡아서 그 사람을, 스데반 집사님을 돌에 맞게 죽게 만든 장본인이 바로 바울이었거든요. 얼마나 예수님을 만났을 때 놀랍고 또는 엄청난 죄책감이 들었을까요? 그렇게 눈이 먼 바울은 다른 사람들의 손에 이끌리어 다메섹이란 도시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먹지도 자지도 않고 한 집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보내신 한 사람이 도착했는데요. 아나니아라는 사람이었어요. 아나니아가 기도를 하는 중 예수님께 찾아갔어요. 내가 택한 사람이 바로 저 집에 있으니 저 집에 가서 안수기도해 주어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하지만 아나니아는 바울이 어떤 사람인 줄 알잖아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붙잡고 핍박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곳에 가서 바울을 만났고 바울 눈에 손을 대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함과 동시에 바울은 눈이 떠졌고 다시 앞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 사건을 겪은 후로 바울은 빚쟁이 인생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전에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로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아프게 하는 사람이었어요. 심지어 죽게까지 하는 사람이었어요. 친구들, 바울이 한 행동이 좋은 행동이에요? 선한 행동이에요? 선한 일이에요? 아니었어요. 악한 일이고 악한 행동이고 그것은 하나님 앞에 큰 죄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바울을 용서해 주셨어요. 그래서 바울은 빚을 진 것이에요. 그리고 바울은 한평생 그 빚을 갚기 위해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전에는 예수님을 어떻게 했어요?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데 열심이었다면 이제는 빚을 지는 사람으로서 그 빚을 갚기 위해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 예수님을 전하는 것에 열심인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예수님을 전할 때 바울은 자신이 옛날에 했던 것처럼 핍박을 받기도 했어요. 괴롭힘을 받기도 했어요. 때로는 죽임을 당할 뻔한 적도 있어요. 때로는 감옥에 갇힌 적도 있고요. 때로는 배를 타고 가다가 폭풍을 만난 적도 있어요. 하지만 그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바울은 오로지 복음의 빚을 진 사람으로서 그 빚을 갚기 위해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절대로, 복음 전하는 일을 절대로 멈추지 않았습니다. 바로 복음의 빚을 졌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친구들, 그렇다면 바울만 빚을 졌을까요? 아니면 오늘 읽었던 영상 속에 써니만 빚을 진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목사님도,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빚을 졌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는 순간 빚을 진 거나 마찬가지. 어떤 빛? 바로 복음의 빛 말이에요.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죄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성경에는 생각으로 죄를 지어도 죄를 지은 거나 똑같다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죄는 크거나 작은 것이 없다라 그랬어요. 어떤 죄든 다 똑같은 죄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훗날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꼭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죄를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의 벌을 받으셨고, 우리는 믿기만 하면 죄로부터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빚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무런 대가 없이 우리는 죄로부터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죄에 대한 벌을 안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이 빚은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요? 빚은 꼭 갚아야 한다고 목사님이 설교 처음에 말했는데 어떻게 갚아야 할까요? 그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돈을 빌렸으면 돈을 갚아야 하듯, 도움을 받았으면 도움을 다시 줘야 하듯, 복음의 빚을 졌으면 복음을 전함으로 갚아야 하는 겁니다. 바울처럼 말이에요. 우리 마지막 오늘 본문 말씀을 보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우리 한번 본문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1장 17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복음의 빚을 진 어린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입니다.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나의 믿음으로 다른 사람들도 믿음을 가질 수 있게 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빚을 가진 사람으로서 그 빚을 갚기 위해, 복음의 빚을 진 어린이로서 복음을 전함으로 그 빚을 갚는 우리 유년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시고 내가 복음의 빚진 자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빚을 진 사람으로서 빚을 갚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빚이 복음이라는 것을 알았사오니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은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광고는 2021년 유년부 표어는 견고한 믿음의 어린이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2021년 자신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코로나19로부터 나를 지키고 친구를 지키기 위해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는 유년부 되기를 바랍니다. 11월부터 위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수칙들이 완화됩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 방역을 잘 지켜서 나도 지키고 이웃도 지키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광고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우리 유년부가 몇 달 동안 생일 잔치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8월, 9월, 10월, 11월까지 모든 친구들, 생일인 모든 친구들과 함께 생일 잔치를 하려고 합니다. 생일인 친구들은 다음 주에 꼭 교회에 나와서 함께 생일 잔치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광고입니다. 우리 유년부가 다음 주부터는 실시간으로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비록 교회에 나오지는 못하는 상황에서 각자 집에서 예배 드리는 친구들이 참 많았었는데요. 그런 친구들도 이제 우리 11시에 예배 드린 거 기억하죠? 11시에 실시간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거. 이전에는 목사님이 영상을 녹화해서 영상으로 예배 드렸지만 이제는 실시간으로 함께 예배 드린다는 것을 알아주시고 유튜브에 강서성결교회 유년부라고 검색하고 그 채널에 들어와서 함께 예배 드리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늘 이번 주 한 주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로마서 1장 15절 말씀. 아멘. 이 말씀처럼 바울이 정말로 복음의 빚을 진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하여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그럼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복음의 빚을 진 사람으로서 그 빚을 갚기 위해 복음을 전하기로 다짐하는, 예수님을 전하기로 다짐하는 모든 유년부 어린이 머리 위에, 선생님들 머리 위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